1940년 이화여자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1947년 서울 지역 대표적인 청년단체에서 활발히 활동을 했습니다. 1950년 서울대학교 사범대학을 졸업한 후 6.25 전쟁 당시 피난처였었던 부산에서 대한여자 청년단을 이끌었습니다. 1959년 YWCA 초대 총무를 역임하였고 혼인신고를 합시다 캠페인을 벌여서 여성 인권운동에 앞장섰습니다. 그리고 1962년 40살의 나이에 한 남성과 결혼을 합니다. 그 남성은 바로 전 김대중 대통령이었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이분, 바로 여성과 민주화 운동의 거목으로 여겨주셨던 이희호 여사이십니다. 2019년 6월 10일 이희호 여사가 97세 나이로 세상을 떠나게 되었는데요. 마지막 순간까지 의식을 잃지 않고 아주 편안히 눈을 감았다라고 합니다. 기사에 따르면은요, 그녀의 임종 그 순간에 병실을 채운 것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과연 그것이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시편 23편의 말씀이었습니다. 크리스찬이었었던 이희호 여사가 가장 좋아했었던 말씀이 바로 이 시편 23편이었습니다. 그 기사를 보면 이렇게 소개를 해줍니다. 이남 홍업 씨가 성경 시편 23편 9절을 낭송했을 때 여사님이 입술을 움직여 따라하는 모습에 다들 놀랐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평소 가장 좋아했었던 이 시편 23편의 말씀 가운데 아주 편안히 눈을 감았었던 것입니다. 전 세계 크리스찬이 가장 좋아하는 말씀 가운데 빼놓을 수 없는 말씀이 아마도 이 시편 23편이겠죠. 이 가운데 계신 성도님들 가운데도 이 시편 23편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계실 것입니다.
가수 엄정화 씨가 새롭게 하소서라는 간증 프로에 출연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늘 의지하는 말씀이 있는지라는 질문에 그녀가 늘 의지하는 말씀이 시편 23편 1절의 말씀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바로 이 말씀과 함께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마지막에 보면 이렇게 고백을 하죠. 내게 무엇이 없으리로다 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뭐가 없음을 고백합니까? 부족함을 말하죠. 여러분, 오늘날 시대는 과거하고 비교해 봤을 때 확실히 물질적으로 예전보다 혹시 풍족한 시대가 아닙니까? 그런데 오늘날 시대를 칭할 때 소위 결핍의 시대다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결핍, 즉 있어야 할 것이 없어지거나 모자람을 의미하죠. 즉 현대인들 가운데 분명히 예전보다는 풍족함에도 불구하고 모자람, 즉 부족함을 느끼는 현대인들이 많이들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 시편의 저자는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자신의 삶에 모자람이 없다라고 고백하는 이러한 고백, 참 위대한 고백이 아닐 수가 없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고백하는 이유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주목해야 되겠죠. 그 이유가 바로 이 앞부분에 나오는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하죠. 누구는 나의 무엇이시니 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먼저 누구를 말씀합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라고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신의 목자 되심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양과 목자, 목자와 이 양의 관계를 통하여서 신앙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양들에게 있어서 목자는 절대적인 존재고 전부와도 같은 존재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본 시편의 저자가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고백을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이어서 말하는 것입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목자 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를 푸른 풀밭에 눕게 하시고 그리고 쉴만한 물가로 나를 인도하여 주십니다. 참 아름다운 고백이 아닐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서두에 말씀드렸었던 이희호 여사가 임종 그 순간에 그곳을 가득 채웠었던 시편 23편의 말씀으로 뉴스에서 소개되어졌었던 구절은 다음의 말씀이었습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기독교 신자인 이 여사가 평소 좋아하던 구절이었습니다.
시편 23편의 말씀 가운데 소개되어졌었던 구절은 앞서서 살펴본 1절과 2절이 아닌 것이죠. 시편 23편의 말씀은 총 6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앞부분의 내용도 다 주옥 같습니다. 그런데 이 가운데 이 6절의 말씀이 본 시편의 결론에 해당이 되는 내용입니다. 오늘 이 결론의 내용 가운데 가장 마지막 내용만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이 마지막 내용이 시편 23편의 클라이막스에 해당이 됩니다. 이 절정의 고백이 바로 이 마지막에 나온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내용을 빼놓고는 우리가 시편 23편을 다 안다라고 결코 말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자, 그 클라이막스의 내용 가운데 보면 이러한 단어가 나오죠. 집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여러분들은 집이라는 단어를 듣게 되면 어떠한 것이 떠오르시는지요? 개인적으로 저는 제가 미국에서 유학할 당시에 집이 떠오릅니다. 제가 최초 홀로 미국으로 유학을 갔는데요. 처음에는 뉴욕에 있는 쪽에서 유학을 시작했습니다. 그곳에서 계속 공부할 것으로 예상을 했다가 중간에 학교를 옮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비행기로 6시간 떨어진 캘리포니아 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때 여러 가지 사정상 거할 곳을 마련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공항에 내렸는데 어떻게 지내야 되냐 힘들어하고 있었을 때 아시는 한 목사님이 본인 집으로 들어오라고 해가지고 일단 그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며칠은 괜찮았었는데 어린 아기가 있는 그 집에서 계속 폐를 끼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수소문 끝에 싱글이신 목사님을 찾았고 룸메이트로 들어갈 수 있겠냐라고 물었었을 때 흔쾌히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일정한 금액을 드리고 그 목사님의 집으로 들어가게 됐는데 그 집이 아주 자그마한 스튜디오, 우리말로 하면 원룸이었습니다. 아주 작은 그 원룸에서 그 목사님하고 단둘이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목사님은 미국에서 처음 뵌 분이십니다. 따로 있을 곳이 없으니 처음 뵌 그 목사님, 괜히 제가 들어가서 폐 끼치는 것 같아서 그곳에 쉽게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면 아침 일찍 먼저 학교로 가서 학교 도서관에서 머물러 있었는데 학교 도서관이 11시, 밤 11시에 문을 닫았습니다. 그러면 나와서 학교 건물이 12시에 문을 닫습니다. 그러면 12시까지 있다가 그 이후에 집으로 들어가서 씻고 바로 자고 아침에 먼저 학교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생활을 했는데 이제 공휴일이나 어떤 특별한 날에 이 도서관의 문을 닫을 때가 있습니다. 학교 문을 다 닫으니까 있을 곳이 없는 거죠. 부족한 유학생 생활 속에 뭐 돈을 지불하고 있을 곳도 마땅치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배회를 하는 것입니다. 그 목사님이 전화해서 아, 목사님 언제 들어오세요? 아유, 저 일 있어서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냥 그 시간 다 지켜서 배회하다가 늦게 집에 들어갔습니다. 분명히 거할 곳이 있는 집이라고 할 수 있는 곳이 저에게도 허락된 것인 건 맞지만 전혀 집처럼 느껴지지를 않았었던 것이죠. 그러다 시간이 흘러서 저도 작은 스튜디오 집을 렌트하게 되었습니다. 아주 허름한 집이었지만 이제 자유롭게 제가 들어갈 수 있는, 홀로 자유롭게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공간이 허락된 것입니다. 이제 진짜 집 같은 집이 생기게 된 것이죠. 그리고 처음 저를 이렇게 받아주셨었던 그 목사님 네 분을 식사를 대접하기 위해서 LA에 있는 식당을 찾다가 추천을 받아서 처음 한 식당에 가게 되었습니다. 바로 다음에 식당인데요. 지금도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다른 거 하나도 기억은 나지 않고 그 식당의 이름은 계속 기억을 하게 되었었습니다. 그 식당의 이름이 이것이었습니다. There is no place like home. 집만한 곳은 없다. 다시 말하면 집이 최고다라는 의미겠죠. 여러분, 우리가 언제 이러한 표현을 씁니까? 우리가 집을 일시적으로 떠나게 되었었을 때, 우리가 뭐 여행을 갔다가 그 여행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게 되는 순간이 있죠. 그 집에 들어올 때 우리가 아, 집만한 곳이 없다. 아, 집이 최고네. 아, 집 나가면 고생이네. 우리가 뭐 이런 식으로 고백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돌아갈 집이 있기 때문에 내가 떠났었던 그 여행도 사실 의미가 있더라는 것이죠. 생각해 보십시오. 돌아갈 집이 없습니다. 그러면 아무리 귀한 곳을 갔어도 그곳에서의 여정이 어떻게 마냥 즐거울 수만 있겠냐라는 것이죠. 돌아갈 곳이 있기 때문에 그곳에서의 시간도 의미가 있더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당시 저에게 있어서 이 집이라는 것이요, 미국에서 살고 있었던 그 집, 정말로 집다운 집이라고 느껴졌었던, 안락함을 주었었던 그 집으로 전혀 느껴지지를 않았습니다. 분명 편했지만, 집 같은 곳이었지만 그 미국에 있는 그 집이 이 집으로 받아들여지지를 않았다라는 것이죠. 왜 그렇겠습니까? 그 미국에 있는 그곳은 제가 계속 있을 곳이 아닌 것이죠. 유학할 시기에만 그곳에 있는 거지 저는 결국 그곳을 떠날 것을 너무나도 분명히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유학을 마치면 다시 고국으로 돌아오게 될 것이고, 바로 제가 고국에서 살았었던 그 집이 그 집으로 저에게는 느껴졌었다라는 겁니다. 그곳은 잠깐 있는 것이고 원래 제가 있어야 될 곳은 고국에 있는 그 집이었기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본 시편의 저자가 집을 이야기할 때 이러한 단어를 쓰는 것을 주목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영원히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래서 이 집을 이야기할 때 소위 영원한 집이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자, 이 영원한 집을 말할 때 시편의 저자가 내 집, 자신의 집이다 라고 고백을 하지를 않죠. 자신의 집이 아닌 것입니다. 대신 누구의 집이라고 말합니까? 여호와의 집이라고 이야기를 함으로써 그가 말하는 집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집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 저자가 1차적으로 말하는 여호와의 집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주석하는 학자들은 이 여호와의 집이 또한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으로도 해석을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고린도후서의 말씀을 보면요, 사도 바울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 집은 어떠한 집이냐? 바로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바로 이 말씀에서 말하고 있는 이 여호와의 집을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으로도 볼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시편 23편의 말씀, 이 말씀을 시작과 끝만 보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너무 좋지 않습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나의 목자 되신 여호와 하나님을 고백하고, 그리고 마지막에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라는 고백으로 맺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한 책을 보니까 이렇게 설명합니다. 목자는 하루 일과가 끝나면 양들을 다 양무리로 인도해 간다. 또 여름 내내 임시 우리에서 지냈던 양들은 가을이 되면 겨울 동안 지내게 될 목자의 집으로 돌아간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다. 인생의 해가 뉘엿뉘엿 저물어 갈 때, 인생의 겨울이 다가오면 하나님은 우리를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에 이르게 하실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합니다. 고대 근동에서 양들, 여름에 양들은 임시 우리에서 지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겨울이 되면 목자의 집에서 이제 돌아가 그곳에서 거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임시로 이곳에서 인생을 살다가 우리의 인생의 겨울의 순간이 찾아오게 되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에 이를 수 있도록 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책을 집필한 이진희라는 목사님께서 또 다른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어떠한 사람이 평생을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에서 살았다고 하자. 그런데 그의 장례식에서 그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게 되었다고 말할 수 없다면 이 세상에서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에서 산 것이 무슨 소용이 있으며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하나님을 목자로 삼은 자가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축복은 바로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가 아니겠는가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 땅에서 잘 살았습니다.
그런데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산다라는 이러한 고백을 할 수 없다라고 한다면 이 땅에서 그 누렸었던 그 모든 것들이 사실 무슨 의미가 있겠냐라는 거죠. 결국 여호와 하나님을 목자로 삼은 자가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축복은 무엇이냐? 바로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다라는 것, 이것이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축복이 아니겠냐라는 것입니다. 고 이희호 여사가 그 인생의 마지막 순간, 눈을 감게 되는 그 순간에 고백한 말씀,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여러분, 이렇게 고백하고자 했었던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제 곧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하늘에 있는 그 영원한 집, 이제 여호와의 집에서 내가 주님과 더불어 영원히 살게 되는 그 순간을 앞에 두고 있었기 때문이었겠죠. 평소에도 그렇게 고백하며 그렇게 소망하며 살았었던 것처럼 이 땅에서의 마지막 순간에도 이 고백으로 주님을 맞이하고자 했었다라는 것입니다. 마커스 워십의 찬양 가운데 다윗의 노래라는 제목의 찬양이 있습니다. 이렇게 시작을 하는 찬양입니다. 그는 나의 주 아버지, 내 영혼을 풀밭에 누이시고 새와 나무의 노래로 내 영을 위로하여 주시네. 양들이 주인 찾듯이 오직 한 분 목자인 내 주님을 내가 찾고 또 따르니 주 곁에 나를 메어 주소서. 주는 내 피난처 내 요새 되시니 내 피할 곳은 주뿐이니 나 돌아갈래 본향 주의 집에서 내 주님 맞아 주시리. 바로 이 찬양 다윗의 노래, 이 찬양은 바로 시편 23편 이 말씀을 가지고 만들어지게 된 찬양이죠. 바로 시편 23편, 이것이 다윗의 시인 것입니다. 자, 이 찬양 가사 다 좋지만 마지막 내용 이렇게 끝나는 거죠. 나 돌아갈 내 본향 주의 집에서 내 주님 맞아 주시리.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바로 이 말씀을 이렇게 가사로 한 것입니다. 다윗이 늘 이렇게 고백하며 인생을 살았던 것인데요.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결국 돌아가게 될 저와 여러분들의 본향은 우리 주님의 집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겨울의 순간, 그 시간이 언제인지 우리는 모르지만 그 순간이 우리에게 오게 될 때 이제 우리가 우리 주님과 영원히 살게 되는 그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 그곳에 이르게 되는데 그때 우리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기쁨으로 맞아 주실 줄 믿습니다. 이 고백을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은 늘 이와 같은 고백을 하면서 인생을 살았다라는 것이죠. 그가 가장 사랑하는 여호와 하나님, 그분을 늘 생각하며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늘 이러한 고백으로 인생을 살았었을 다윗과 같이 이러한 노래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또한 노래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도 이 땅에서 인생을 살아갈 때 늘 이러한 찬양의 고백으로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나 돌아갈래 본향 주의 집에서 내 주님 맞아 주시리. 저와 여러분들 늘 이러한 고백으로 인생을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축원합니다.